남자친구 있는 거 아시잖아요.
지금은 제 여자친구니까.
와, <laughs> 진짜 살다 살다.
오늘은 친구들한테 바람을 핀다고 말해보고 친구들의 반응을 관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한번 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잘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<laughs> 음.
해리. 같이 갔구나. 어, 여기 같이 앉아 계시네.
안녕하세요.
친한 친구.
아, 안녕하세요. <laughs>
어, 몇 살이세요?
나중에 알려드릴게요.
<laughs> 뭐야? 뭐야? 잠실 공개야?
어색하다.
너 남자친구 생겼다며?
응, 한 달 됐어.
한 달? 얼마 안 됐네?
응.
한 달.
한 달이면 이제 헤어질 때 됐네. 헤어질 때 됐네.
한 달밖에 안 됐는데?
원래,
벌써요?
한 다리? 한 다리?
원래 다 한 달 사귀고 좀 이렇게 헤어지고 그러지 않나?
얼마 안 됐어.
몇 살이야?
나보다 두 살 많아.
두 살 많아?
야, 씨, 아저씨 아니야?
아저씨는 아니지, 두 살이면.
아, 아저씨.
나 음료수 좀 갖다 줘.
그래?
왜 시켜? 아, 그럼 오실 때 제 것도 좀.
그거는 좀 생각해볼게.
어.
잘생겼지?
어, 잘생겼어.
어떤 거 같아? 너 스타일 아니야?
아, 그래? 아유, 잘생겼지.
되게 잘생겼다.
그치, 잘생겼지?
응. 뭐냐? 왜 바로 인정해?
약간, 약간 내 이상형?
어? 뭐야? 아, 감사.
<laughs> 아,
<laughs> 감사합니다.
마실래?
응, 고마워.
왜 쟤는 꽂아주고 전 그냥 줘요?
아, 잠깐 그냥 먹고 있었어요.
아, 에? 음.
돈 줘봐.
폰? 왜?
사진 찍자.
찐? 그래?
짱인가?
응.
저도 같이 찍으면 안 돼요?
아, 제가 잠깐 저기 찍고 있어가지고. 오, 잘 나왔다.
잘 나왔는데?
보자. 응. 아, 너만 이쁘게 나왔네.
아니야, 너만 잘생겼지, 지금.
뭐야?
<laughs> 아, 미안.
사진, 사진 찍어드릴까요? 줘봐. 사진 찍어드릴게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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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, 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찍어드릴게요. 인스타 올릴까?
이거 다 올리자고?
응.
알았어, 그럼 보내줄게.
너도 올려야지.
나도 올려?
응, 응.
뭐야, 나 투명 인간이야?
아니, 남자친구가 뭘 안 해? 이렇게 같이 올리면?
남자친구 모르겠지 뭐.
예? 모른다고?
응.
남자친구랑 인스타 마플 아니야?
뭐 빼고 올리면 되지. 친구 있잖아, 친구.
너 진짜 왜 그러냐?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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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올릴 수도 있지.
그럴 수 있지. 친하, 친하, 친하다니까.
귀엽게 먹냐?
먹을래?
남자친구야? 그걸 먹여주게?
남자 친구는 맞죠?
응.
내 여자도 아니고.
응.
응. 아.
우리 아까 인스타 올린 거 한번 보자. 음.
이쁘다.
음.
다음에 여기 갈까?
그래? 이거 어디야 여기? 어디에 있어?
여자친구 있으세요?
여자친구, 네 있어요.
여자친구 이러는 거 안 싫어해요?
여자친구요?
네.
좋아하던데요?
좋아한다고요?
네.
다른 여자한테 이러는 거 좋아한다고요?
다른 여자가 어디 있어요? <laughs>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응.
뭐냐.
왜?
친구 맞아?
응?
친구 맞아?
응.
손을 그렇게 만지작거리냐?
아니, 나만 이상한 거야?
뭐 잘못된 거 없잖아.
잘못했지. 아니, 남자친구 있는데 스킨십하고 음식 먹여주고. 누가 봐도 그냥 너한테 좋아하는 티 내고 있는 거잖아.
진짜 나도 모르겠어.
너 좋아하지? 사겨? 사귀는 거야? 어? 너 남자친구는? 아니, 싫으면 헤어져.
아, 근데 모르겠어. 난 일단 둘 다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.
미친 거 아니야? 아, 진짜 미친 거 같아, 너.
아, 뭘. 왜, 왜 이러면 안 돼?
되냐, 그러면? 뭐 말도 안 되는 소리야, 진짜.
아니, 근데 얼마 안 됐어.
그럼 그 나- 여자친구가 너야? 그 말하는 사람이? 바람이야, 바보야. 뭐라는 거야, 진짜. 안 그랬잖아, 너 왜 그래.
응? 아니, 근데 진짜, 진짜 괜찮지 않아?
괜찮아, 헤어져, 그 사람이랑. 이 사람, 이 사람 만나, 그러면.
아, 근데 나 진짜 모르겠어. 몰라, 그냥 둘 다 사귀면 안 되나?
아, 제발!
잘생기면 다지.
제발! 왜 그래.
둘 다 좋다고?
잘못된 건 아니잖아.
야, 잘못했지.
둘 다.
정신 차려!
너랑 사귀다가 다른 여자한테도 그러면?
아니, 안 그럴 거야.
네가 어떻게 알아.
나를 진짜 좋아해줘.
바보냐.
뭐 하고 있었어?
그냥 얘기하고 있었어. 응.
그래?
우리 사귀는 거 다 말했어.
말했어?
응.
남자친구 있는 거 아시잖아요.
왜 근데 뭐 지금은 제 여자친구니까.
와, <laughs> 진짜 살다 살다.
얘 마린이가 두 명 사귀고 있는 게 괜찮아요?
네, 저는 알고 있고 다 괜찮아서 만난 건데
그럼 그쪽도 딴 사람 만나는 거 아니야?
그냥 다 말하자.
다 말할까?
사실 마린이가 다른 남자친구도 있거든요.
장난.
이 몰카니까요.
무슨, 무슨 소리야?
그러면 일단 소개 먼저 받고.
응. 들어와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세 번째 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 번째 남자친구입니다.
아니, 뭐야? 뭐 하세요?
아, 그러니까 지금 몰칸 거지. 이거 안 사귀는 거죠?
몰래카메라.
아,
일 호 남자, 이 호, 삼 호.
아, 뭐야, 진짜! 아, 짜증나! 저 어이없어. 그만 찍으세요.
아, 진짜 미친 건가 했어요. 아니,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.
뭐 그런 사이 아니지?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
처음 보는 사이야?
<laughs>
연기를 되게 잘하시네요.
아, 아닙니다.
아.